9시 7초? 그러니까 20초까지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, 펀딩비가. 그러니까 펀딩비도 나는 20초 지나서 숏에 들어갈 때도 20초 지나서 20초까지 막 빼는 경우가 있더라고. 근데 그게 이제 시간대가 난 모르니까 우선은 최대가 20초까지 봤어. 9시 20초까지 빼는 경우가 있더라고. 자, 10초 남았습니다. 자, 다행히도 내려오면서 자, 펀딩비가 빠질 것 같아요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하방! 펀딩비 빔이 나오나요? 나오나? 자, 아직 펀딩비, 자, 지인 나오죠? 자, 나오죠? 자, 나오죠? 자, 나오죠? 자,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. 자, 빔 먹었어요. 자, 끝자락에서 팔았습니다. 자, 바로 올렸네요. 자, 우선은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숏 다시 들어가는 거지. 빔 먹었으니까. 빔 먹었으니까 숏 다시 들어갈게요. 빔 먹었으니까 끝자락에서 팔았습니다. 그리고선 다시 잡았어. 그러면 내가 펀딩비, 자, 지금 펀딩비 내가 뺏긴 거에 훨씬 더 많이 먹은 거야, 나는. 자, 요런 식으로, 자, 펀딩비를 안 뺏기는 방법, 펀딩비를 안 뺏기는 방법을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. 펀딩비 안 뺏기는 방법은, 자, 이렇게 펀딩비 시간에 딱 맞춰갖고, 빔 나왔을 때 끝자락에서 시장가로 그냥 톡 누르는 거야. 그리고선 다시 빡 올라왔을 때 다시 뭐 숏을, 어차피 내 평단이랑 비슷하죠? 이렇게 해서 잡으면 된다. 펀딩비 시간을 맞춰갖고, 자, 이렇게 펀딩비 빔을 먹던지, 아니면은, 자, 밑에서 밑바닥에서 롱을 잘 잡으신 분들은, 자, 펀딩비 빔을, 자, 먹고선, 펀딩비를 먹고선, 자, 다시 올라왔을 때, 자, 정리를 하시던지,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, 이것도 펀딩비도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열심히 한번, 자, 타점 잘 맞춰서 한번 해보세요. 그럼 나쁘지 않습니다, 이것도.